자, 복음 달란트, 복음 달란트 캠프입니다. 복음 달란트 캠프. 복음 달란트 캠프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어떻게 역사하시기를 원하시는지 잘 보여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여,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렇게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 달란트 캠프라는 제목을 붙였지만은 우리가 가장 먼저 받을 응답이 있지요. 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응답을 어떻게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우리 같이 한번 오늘 이 아침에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받을 응답, 어떤 응답을 우리가 먼저 받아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삼 년 공생애 기간 동안 데리고 다니면서 많은 훈련을 시키셨지만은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부탁을 하실 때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루살렘 떠나지 말 것을 어, 얘기하시면서 사십 일 동안 감람원에서 예수님께서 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에 관한 이 얘기들을 사십 일 동안 하십니다. 물론 한 사람을 놓고서 사십 일 동안 한다라는 게 보통 일은 아니겠습니다만은 한 사람만 한 게 아니죠. 거의 오백 명에 가까운 사람들에게 자신의 살아있는 부활하신 부활체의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어, 오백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말을, 예수님의 말을 말씀도 들었지만은 직접 살아 역사하신 부활하신 그 주님의 모습을 보고서도 삼백팔십 명은 떠나가고 백이십 명만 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십 일 동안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냥 기도하는 것으로서 모든 표현이 다 끝났지만은 이렇게 사십 일, 십 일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예, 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것을 권유를 하셨는데 그게 어떤 이유와 목적을 가지느냐, 굉장히 중요하지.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약속하신 것, 그것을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받으라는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게 뭡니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성령이 오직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우리의 힘으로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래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건 바로 성령의 충만한 역사, 그걸 말씀하시는 거지. 이 위에서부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근원적인 힘, 이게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말씀이지. 거기에서 나오는 것, heavenly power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heavenly talent입니다.
이게 기준이 되어지는 것이죠. 이게. 그래서 예루살렘 어, 교회에서는 마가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그 충만한 역사를 놓고 언제 어, 기도를 갖다가 계속 어, 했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 주일마다 모여서 계속해서 예배드리면서 어, 하루 동안 계속 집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주일 하루만 모여서 기도하고 끝났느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을 보니까 흩어져서 날마다 그 모여서 기도하든 예배드리든 그것을 하나님이 위에서 부어주시는 그 heavenly power를 마음껏 누리는 것을 날마다 현장에서 이것을 받고 누렸다. 자, 이걸로 모든 것은 사실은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위의 것만 받으면 끝나느냐? 땅의 것은요, 하나님이 위의 것을 받아 누리는 그 사람을 통해서 나머지는 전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그 위의 것을 받아 누리는 그 한 사람이 미칠 수 있는 영향을 성경은 칠십 지역, 칠십 제자, 칠십 장로, 칠십 나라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물리적인 어, 영향력이지. 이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이 영향력이 위에서 내리시는 힘, 근원적인 힘, heavenly power라고 할 수 있는 위에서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있으면 나머지는 땅의 것은 하나님이 전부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나가신다. 그럼 우리의 미래는 또 어떻게 됩니까? 내가 안 가면, 안 가도 되도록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말씀이 또 모든 일에 하나님의 위에서 부어주시는 그 힘의 영향력이 가도록 제자들을 일으키시는 이 제자 운동을 일으키시는 것이다. 이것을 하나님은 우리 보고 먼저 받으라는 것입니다. 자, 이 축복을 우리가 먼저 받게 되면 그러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 단계를 거치면서 이 복음 달란트 캠프를 이루어 나가시는데 어떻게 이루어 나가시느냐? 초대교회를 통해서요.
막 역사를 크게 이루셨지만은 초대교회는 마음껏 무언가를 갖다가 할 수 있는 단체가 아니었습니다. 막 잡으러 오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막 잡으러 오는 이런 모든 일련의 문제와 사건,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전부 일들을 벌여나가십니다. 그래서 나쁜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위에서 주시는 heavenly power를 갖춘, 예, 가지고 누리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이 모든 사건, 위기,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들을 벌여나가시는데 위에서 주시는 이 힘을 가지고서 하나님이 위에서 우리 성도들에게만 허락하시는 이 달란트를 하나님은 사용케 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아무것도 버릴 게 없어요. 천국에는 쓰레기통이 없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어떤 누구도 하나님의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은 아무도 어, 막을 자가 없는 그런 힘을 딱 갖고 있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그 사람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전부 당신의 일들을 이루어 나가신다. 그래서 모든 것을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무조건 수용하면 된다. 무조건 수용하고 무조건 청구하면 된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우리 평생에 달란트를 허락하시는데 내가 있는 곳, 우리 교회, 또 나의 일, 이 모든 것에서 전무후무가 나와지게 되는 그런 축복, 그 역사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수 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수용하면 된다. 어, 모든 것을 수용하고 모든 것을 쫓아가면 된다. 그렇게 어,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결론적으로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어, 우리의 산업, 사업, 어, 렘넌트의 학업이 어떻게 되어지면 됩니까? 전부 하나님 주시는, 위에서 주시는 heavenly power, 또 heavenly talent. 어저께 대학 어, 이 집회 때 주신 메시지대로 heavenly mission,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역사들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 그 일들 속으로 우리의 산업, 사업, 렘넌트들의 학업, 이게 들어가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그런 역사가 반드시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역사, 응답들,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 이것을 우리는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 어, 내 것을 가지고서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 어, 그렇게 어, 우리가 말씀 붙잡는 오늘 귀중한 축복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면 좋습니까? 음, 하나님, 나에게 정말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가장 귀중한 역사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어, 그런 은혜와 어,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옵소서. Heavenly power, 또 heavenly talent, heavenly mission의 어, 그런 어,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의 산업, 사업, 또 우리의 렘넌트들의 모든 학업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기관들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배 드릴 때마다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 한번 합심해서 통성으로 간절히 한 일 분간 기도하시고 또 우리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서 한 십오 분, 이십 분 기도하시다가 또 자유롭게 퇴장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